네, 할렐루야. 어떻게 추수감사절 잘 보내셨나요? 네, 오늘 말씀을 같이 좀 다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감사를 하는 종류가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볼 수 있는데, 이제 긍정적인 상황에서죠. 일이 잘 풀어졌거나 수입이 많거나 기대했던 것들이 응답받았을 때 표면적 감사인데, 이 감사는 아주 중요하지만은 오래 가진 않아요. 상황이 바뀌면 금방 또 바뀌어지죠. 그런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는 감사가 있습니다. 관점을 이제 완전히 바뀌어서 깊이 삶을 보면서 이 어려운 중에 올려드리는 감사는 최고의 감사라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죠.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을 자랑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시험이 시작되었어요. 그는 모든 소유를 다 잃어버렸죠. 자녀 10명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나 그때에도 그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고 사탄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 욕하며 등을 지지 않았죠. 그러자 다시 두 번째로 욥의 몸까지 쳐서 이제 악성 종기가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나서 잿더미 위에 앉아서 이제 깨어진 기와로 몸을 툭툭 긁으면서 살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입을 저주하지 않았죠. 그의 아내가 그런 남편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그래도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욥이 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정말 예배하는 것이었어요. 1장 20절에 보니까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를 밀고 그런데 땅에 엎드려 경배했다. 슬픔을 표현했죠. 너무 슬펐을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모든 소유물 뿐만 아니라 자녀까지 다 죽었으니 얼마나 큰 어려움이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슬픔은 표현했지만 그는 예배했어요. 이 예배했다는 것이 뭐냐면 내가 피조물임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당한 모든 것들을 그대로 받아들였다, 그런 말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는 자기에게 닥친 시련을 보는 눈이 우리와 달랐어요. 1장 21절에 보니까 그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알몸으로 그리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마땅한 것이 아니냐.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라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는 고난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좌절하고 믿음의 끈을 놓을 수밖에 없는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이 누군가를 봤어요. 봤더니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났을 때 그는 알몸으로 태어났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태어난 게 아니었는데 그는 너무 많은 것을 받아 누리며 살아왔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이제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알몸으로 가는 거, 이게 당연하지 않느냐. 다시 말하면 그는 자기가 받아 누린 모든 것을 선물로 생각했던 거예요. 선물이었으니 그 선물이 사라진들 어찌 욕을 하고 원망할 수 있습니까? 그동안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겠죠. 그는 자기가 받아 누린 모든 것들이 선물이라 생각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 줄 아십니까? 이건 내 거라 생각하는 거죠, 우리는. 그러니까 내 거니까 조금만 상황이 좋지 않으면 우리는 화가 나고 하나님을 믿느니 안 믿느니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꾸 입에 오르내리는데 욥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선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거 다 선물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태어났습니까? 저도 이번 추수감사 절기를 지키면서 저를 돌아보니 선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관점을 가지면 어려움 상황 속에서도 내가 누군지를 잊지 않아요. 그래서 욥을 보니까 욥은 입으로 변명하지 않아요. 입으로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심지어 그의 아내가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 라고 말했을 때에 욥기 2장 10절에 보니까 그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자기 아내를 어리석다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즉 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그분은 화를 주실 수 있는 분이 아니겠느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그는 인정하고 살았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복을 주실 때 그렇게 감사했는데, 그리고 하나님을 믿었는데, 아니 그분이 자기 주권으로 그걸 복을 거둬가시고 화를 주신다고 한다면, 아니 화도 받아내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까? 욥은 그 주권을 절대적으로 인정하면서 그 모든 것에 감사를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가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주신 마음을 가지고 자기의 삶을 제대로 봤기 때문에 그는 고난 속에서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하나님께 욕하지 않았어요. 사탄이 요구했던 대로 정말 사탄이 원하는 일을 하지 않았어요. 욥은 까닭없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이 증거가 된 거죠.
때문에 이 일을 통해서 이 감사를 올려드렸을 때, 최악의 상황 속에서 최고의 감사를 올려드렸을 때 그는 큰 복을 받았죠. 전체 영적인 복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들었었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보나이다. 영적 체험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갑절의 복을 주셨어요. 뭐 몇 배의 복을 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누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느냐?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지난 코로나19 어려운 상황 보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다시 이 욥의 관점으로 삶을 보면 그저 감사할 것밖에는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다시 욥의 마음을 품고 감사의 삶을 시작하셔서 진정한 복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